동안 사랑을 심어준 내 사랑아, 한 세상 살고도 다시 또 당신을 다시 또 사랑할 수 있다면 내가 많은 사랑보다 더 많이 사랑하면서 당신만을 위해 살고 싶은 백년초
아.
백년초 사랑. 백년초 사랑 기다리고 있는가요?
예?
백년초 사랑 기다리고 있는 거냐고. 재밌게
여기 뭐
네, 노래 백년초 사랑.
네.
네, 백년초 사랑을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어, 기다리고 계신 분들한테 이 노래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네. 아, 네. 노래는 가사로 먹고 살고 가사대로 산다는 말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백년초 사랑을 그렇게 부를 수 있도록, 네, 우리 백종.
개그가수 백종원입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은 우리가 천백사십이 회차 정말 멋진 번호 일 등 당첨 번호를 추첨하기 위한 주인공의 기대 황금손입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번호군요. 네, 네 번째 번호, 다섯 번째 번호, 여섯 번째 번호까지 멋진 번호를 꼭 추첨해 주실 수 있죠?
그럼요.
<laughs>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천백사십이 회차 네 번째 번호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번호 하나, 둘,
둘, 셋, 가자! 과연. 자, 네 번째 번호는 삼십팔 번! 삼십팔 번입니다. 네 번째 주인공 천백사십 회차 번호 삼십팔 번.
네, 삼십 번대 번호 삼십팔 번, 삼십팔 광대 번호를 추첨해 주셨습니다.
<laughs>
자, 다섯 번째 번호 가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번호.
가겠습니다. 번호는 십팔 천백사십 회차 다섯 번째 주인공은 십팔 번.
네, 십팔 번 또 삼십팔 번의 형제수 십팔 번을 추첨해 주셨네요. 그 신무석 우리 황금손님 의리가 있으신 것 같아요. 꼭 형제를 끌고 나오시네요. 자, 운명이 달려있는 천백사십이 회차의 번호, 여섯 번째 번호 가보겠습니다.
자, 여섯 번호 갑니다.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네. 당첨 이십사 번. 자, 천백사십 회차 여섯 번째 번호는 이십사 번.
네, 이십사 번 레드 번호를 추첨해 주셨는데 이십사 번, 이십칠 번은 친구 수입니다. 잘 따라 나오는 수인데 손잡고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머지 육해공 해병 대림가수 이대령이 황금손이 뽑겠습니다. 보너스 번호, 네, 가보겠습니다.
보너스 번호 이대령이 갑니다.
둘, 셋,
예.
우!
자, 천백사십 회차 보너스 번호 이십팔 번. 이십팔 번.
네, 이십팔 번. 와, 멋진 번호가 나왔습니다. 십팔 번, 이십팔 번, 삼십팔 번의 형제 가족수가 나왔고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연속 번호가 나왔습니다.
네.
육 번, 삼십육 번 가족수가 나왔네요. 네, 이 번호를 뽑아주신 우리 신무석 황금손님이 백종원으로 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번호가 시청자 여러분에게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번호 한번 합창으로 불러볼까요?
네.
네, 자, 첫 번째 번호,
삼십육 번, 이십칠 번, 육 번, 삼십팔 번, 십팔 번,
두 번째, 여섯 번째, 네 번째, 네, 다섯 번째, 운명이 달려있는 여섯 번째 번호,
이십사 번,
네, 이 등 번호 보너스 볼.
이십팔 번.
네, 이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대박 한번 부르짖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합창으로 대박!
아!
야, 번호 잘 뽑아낸다. 번호 잘 뽑아냈어.
한번씩 또 줘봐야지.
음.
잘 뽑았네.